전차장님, 행운을 빌어요. 장전 완료! 표적을 추적합니다. 들켰습니다. 장전했어요. 조준 취소. 고정 완료! 목표를 놓쳤어요. 위치를 들켰습니다. 표적을 추적합니다. 도탄되었습니다. 장전 끝! 목표를 놓쳤어요. 적을 맞췄습니다. 들켰습니다. 장전! 맞췄어요! 장전 완료! 교전 허가 바랍니다. 위치를 들켰습니다. 목표를 놓쳤어요. 적을 맞췄습니다. 장전! 표적을 추적합니다. 고정 해제. 관통했습니다. 들켰습니다. 장전!
교전 하가 바랍니다.
위치를 들켰습니다.
목표를 놓쳤어요.
고정 완료.
<laughs>
들켰습니다. 장전 완료. 표적을 추적합니다. 들켰습니다. 장전.
목표를 놓쳤어요.
고정 완료.
위치를 들켰습니다.
조준 취소.
장전! 적을 맞췄습니다. 장전했어요. 관통했습니다. 장전 완료. 튕긴 것 같아요. 장전했어요. 맞췄어요. 들켰습니다. 장전 끝. 튕겼어요. 들켰습니다. 장전! 위치를 들켰어요. 장전! 들켰습니다.
들켰습니다. 장전했어요. 위치를 들켰습니다. 교전 허가 바랍니다. 목표를 놓쳤어요. 장전 끝! 들켰습니다. 표적을 추적합니다.